지금.
음?
어머어머, 이거 양푼이야?
미쳤어, 미쳤어.
어, 일로.
양푼 갖고 온 거 봐. 언니 밥 너무 많이 비비는 거 아니야?
내가 양푼 갖고.
아니, 열무, 열무김치 있지?
아니야, 사람이 너무. 열무김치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왜 안 가져왔어?
그러니까 열, 비빔밥엔 열무인데.
내가 말했잖아. 안 갖고 온다 그랬잖아.
아이, 가져오려다가 언니 가져올 줄 알고.
비빔밥엔 열무.
자, 밥 넣어.
음.
내가 멧돼지 했는데.
밥을 세 개 다 넣는 거야?
다 넣어야 돼.
응, 다 넣어, 다 넣어.
사람이 많은데.
어머나 세상에.
저 나물 넣어.
아니 밥 진짜 많이 했네.
밥 모질라?
아니 밥 많아요.
안 많아요.
엄청 많아.
안 많아.
왜요?
많아 많아.
어디 어디 봐봐.
많이 먹자고. 아, 나
응.
사람이 많아.
배고파. 나 진짜 배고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근데 장아찌도 좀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장아찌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짜 너무 짜.
고추장 더 넣어.
고추장. 고추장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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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넣었는데, 고추장 어딨어? 아니야, 그 쌈장이야.
고추장 열어. 이거 아니야? 고추장 어디 있어요?
고추장 제거.
응?
그래서 지금
응.
버섯 아니 아니 참기름 후루후루 후루루루.
Yes.
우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감사합니다. 싫어, 싫어, 싫어. 자, 이제, 이제 알아서들 먹어.
나 이거 하나만 이렇게 떠게. 음.
난 내 숟가락 가져왔고, 자, 이거 숟가락.
오늘 점심 장난 아닙니다요.
수저가 어디 있어?